안녕하세요, 공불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라이트브링어 로사 대지진동 빌드 가이드입니다. 영 버튼으로 이동기만 눌러서 파밍하는 빌드로서 모바일 최적화 빌드입니다. 처음 스타트 부분은 게임의 추천 트리대로 육성을 하시면 되고요. 하나씩 레전드 장비들이 생길 때마다 강해지는 빌드로서 초보 유저분들이 진행해도 큰 무리 없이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로사의 히어로 특성은 섬광의 영역, 막기, 사리 세 가지가 특, 특징인데 사리 최대치, 막기 비율이 높을수록 데미지가 강해지는 구조입니다. 막기 비율은 직접적으로 딜을 올려주는 건 아닌데요. 히어로 특성 중에 결연한 전진 노드가 막기 비율당 최대 사리를 올려주게 돼갖고 딜이 강해집니다. 로사는 다른 직업에 비해 엄청 강하지도 엄청 약하지도 않은 빌드지만 생존력은 엄청 튼튼해서 잘 죽지 않는 빌드입니다. 따로 저항력, 방어도 등등을 많이 챙기지 않아도 모든 걸 막아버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빌드 가이드를 시작하겠습니다. 히어로 특성은 모두 위쪽에 있는 노드들을 찍어주시면 되고요. 대지진동 로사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불량기사의 본보기가 필요하고요. 초반에는 어, 저가형 프로토타입을 사용하시다가 나중에 진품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불량기사의 본보기를 사용하면요. 원래 히어로, 이 히어, 여기가 히어로 특성키인데 특성키가 F인데 이걸 좌클릭으로 바꾸고 이렇게 무빙만 해주시면은 이 동그라미 뱅인가 이 섬광의 영역이라는 건데요. 요게 내 자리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따라오게 됩니다. 이렇게 다속적으로 따라오게 됐을 때 몬스터에게 이렇게 자동으로 대지진동이 나가서 공격을 하는 구조입니다. 그 다음에는 먼지 없는 성역과 어, 성역과 지옥 사이를 사용해 주시고요. 남은 슬롯 한 개는 개울의 추락을 사용하셔가지고 전이 효과 그리고 데미지 별도 옵션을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로사는 히어로 특성에 스킬을 장착할 수 있는데요. 여기 스킬을 장착하는 곳에다가 어, 이 수호를 장착해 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스킬 메커니즘입니다. 메인 스킬은 대지진동을 사용합니다. 첫 번째 장착 스킬 창, 요것만 이제 메커니즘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촉발체 추적을 사용합니다. 네, 촉발체 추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요. 옆에 아랫부분에 보이는 언제나 언제나 땡땡미터의 적을 고정한다. 이 옵션이 되게 중요해요. 이유는 어, 이걸 가지고 있을 때 이십오 미터 밑, 있는 내의 적이 자동으로 고정이 돼서 고정된 적에게 보조대상 스킬을 발동하는 그런 메커니즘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촉발체 추적을 사용했을 때 무빙만 해도 고정되어 있는 적들에게 스킬을 날리는 거예요. 근데 대지진동은 내 자기 자신의 위치에서 시전이 되기 때문에 걸어가서 그냥 그 몹들을 잡아주면 되는 거죠. 근데 이 사, 사리의 영역이라는 요 섬광의 영역이 모든 몹들을 끌어당기는 기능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고정시킨 적들도 나한테 끌려와서 결국에는 대지진동 스킬을 피할 수 없이 반드시 맞게 돼 있습니다.
그런 메커니즘입니다. 나머지 스킬 이 그 보조gem들은요, 그 코드를 제가 남겨드릴 건데 댓글 부분에다가 그 코드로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Q 자리에는 분노의 광풍 또는 부활의 함성을 사용하고요. 이게 섬광의 영역을 사용하게 될 때만, 그러니까 사용을 하지 않고 있을 때 에이치피가 자꾸 감소되는 부분들이 좀 있어요. 그리고 나중에 좀 장비에서도 어떤 특정 장비를 장착했을 때 에이치피가 감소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에이치피 리젠이 좀 부족하다고 싶으면은 부활의 함성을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 에이치피 리젠이 부족하면 부활의 함성, 빠른 매핑을 원하시면 분노의 광풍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W 자리에는 원소 파괴 저주를 사용합니다. E 스킬 자리에는 황소의 분노를 사용하고요. R 스킬 자리에는 포커스를 사용합니다. 오라는 에너지 장벽, 원소 저항, 맹렬, 원소 증폭을 사용합니다. 대신 나중에 이 원소 저항 같은 경우는 정밀 원소 저항으로 교체해주면은 저항력 최대치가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혼불 한 개는 이십 레벨 공격 몰두 보조, 다른 하나는 경화를 사용합니다. 이 공격 몰두가 이번 시즌에 패치가 돼가지고 이 옵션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전이를 보유했을 때 전이 삼 포인트당 데미지 별도 일 퍼센트의 옵션이 있어서요. 전이가 항상 우리는 백을 유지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략 한 삼십삼 퍼센트 정도의 추가 데미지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보조제, 아니, 그런 옵션입니다. 다음은 장비입니다. 대지진동 로사딜의 핵심은 샤프버그입니다. 샤프버그의 옵션 중에 최대 보호막에 십 퍼센트만큼 원소 피해 추가, 요 옵션이 붙어있기 때문에 보호막만 많이 올려도 데미지가, 어, 많이 증가하는 구조예요. 아까 전에 제가 오라 같은 거라든지 이런 거에 원소에 관련된 것들을 가져온 이유가 이 샤프버그로에 인해서, 어, 그 원소 데미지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 옵션을, 아, 그, 그 뭐 스킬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위에 옵션 중에 최대 보호막의 요 팔에서 십 퍼센트 정도 되는 건데요. 여기서 이거를 십 퍼센트 위주로 사용해 주시면 돼요. 요 자질 옵션들은 보호막 그리고 힘 스탯 위주로 세팅하시면 되는데, 어, 추가 저주가 있다면 한 개 정도 가져와 주시면 좋아요. 왜냐하면 나중에 요 투구에서 어, 꿈결의 몽 같은 걸 하다가 이런 저주 같은 걸 가져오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렇게 될 경우에는 추가 저주가 있으면 매우 좋기 때문에 투구의 이제, 어, 나중에 그 옵션 상태에 따라서, 어, 추가 저주를 가져오느냐 마느냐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장갑입니다. 장갑은 유령의 학살을 사용하고요. 가격이 매우 비싼데 요걸 좀 쉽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직접 전쟁신을 돌아서 레전드 자질 이에서 삼짜리를 이제 거래 불가로 얻으면서 저처럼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도 이거 한 두 시간 정도도 안 됐는데도, 어, 하나가 나왔기 때문에 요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거 마찬가지로 자질 옵션 같은 경우는, 어, 힘 스탯 또는 뭐 크리티컬 요런 관련 옵션들을 사용하시면 또 조-, 좋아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옵션 그 돌리다가 그냥 그 잘못 나왔는데 제가 실수로 침식을 시켜가지고 옵션을 못 바꿔요. 요런 옵션들보다는 힘 스탯 또는 그러니까 크리티컬 관련된 그런 옵션들을 좀 높은 티어로 만들어갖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어 요거 그 장화. 장화 같은 경우는 렐프의 발자국을 사용하고요. 중요한 옵션은 이 두 번째 옵션인 어 영 점 오 초 간격으로 전이 효과가 올라가고 중첩 일 회당 그 뭐가 이렇게 올라간다. 여기서 요 중첩 수가 중요해요. 이 전이 효과가 최대 이제 백 회까지 중첩할 수 있어야지 잘 제일 좋기 때문에 어 요거를 그 제일 높은 수치 요거를 선택해 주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자질 옵션은 이속, 그리고 뭐 힘 스탯, 뭐 각종 저항력 이런 옵션들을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용해 주시면 좋습니다. 투구는 이제 지금 나왔는데 요것만 유일하게 레전드 장비가 아니라 어, 레어를 사용합니다. 레어 중에서도 대현장의 왕관을 사용하고요. 그 이유는 보호막 수치가 가장 높기 때문에 사용을 합니다. 우리는 그 샤프버그로 인해서 보호막이 높으면 딜이 강해지는 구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옵션들은 최대한 보호막에 관련된 옵션들을 가져와 주시면 됐고요. 어, 힘 옵션 지금 제가 달려있는데 요거 대신 뭐 다른 또 보호막인 옵션도 좋고요. 전미 쪽은 크리티컬에 관련된 옵션, 뭐 또는 오라 효과에 관련된 옵션 이런 것들을 가져오시면 좋습니다. 만약에 꿈결의 몽을 도전하셨는데 저주 관련 또는 황소 관련 옵션들이 나왔다면은 스킬들을 조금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저주 관련 옵션이 나오면은 갑옷에서 마찬가지로 추가 저주를 가져오면 되고요. 자, 그다음 목걸이입니다. 목걸이는 바위의 넓은 마음을 사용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호막이 높아지기 때문에 사용합니다. 그래서 자질 옵션은 보호막, 힘 스탯 위주로 가져오시면 됩니다. 허리띠는 창백한 안개의 포옹을 사용합니다. 이것도 자질 옵션은 힘과 보호막에 관련된 옵션들을 사용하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엠피 부족 저거가 그냥 어, 유효 옵션으로 일 티어가 나와가지고 어, 한번 도박을 해봤는데 영 티어의 승급이 성공해가지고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반지는 영웅의 원한을 쌍으로 두 쪽 모두 착용해줍니다. 중요한 옵션은 최근 막기 일 회당 별도 데미지가 팔 퍼센트인 걸로 착용하시면 좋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질 옵션은 보호막, 힘, 그리고 부족한 저항력 위주로 세팅하시면 됩니다. 무기는 강철의 응집을 사용하고요. 완전한 파괴 레벨이 높은 거가 있으면은 그걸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자질 옵션은 힘, 크리티컬 관련, 그리고 공격 시 강건한 축복 소모. 요거는 솔직히 지금 제가 쓰는 건 좀 별론데요. 영 티어나 일 티어 정도부터는 효과가 좀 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강건한 축복 그 최대수가 우리가 한 사에서 오, 많이 올리면 육에서 칠까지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영 티어가 되면은 그 일 회당 팔 퍼센트의 추가 데미지예요. 그래서 만약에 강건이 오일 때 오, 팔, 사십에서 사십 퍼센트의 추가 데미지를 가져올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좀 선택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이게 아니면은 그냥 범위 데미지 요런 것들로 그냥 뭐 안전하게 옵션을 추가시킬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사용해 주셔도 됩니다.
방패는 용의 비늘 방패를 사용하고요. 위에 옵션 막기 비율이 저는 삼 퍼센트인데요. 이게 사 퍼센트까지 떠요. 그래서 요 사 퍼센트짜리로 웬만하면 구매하시면 좋고요. 자질 옵션은 저처럼 부식 저항, 그리고 보호막 이런 것들을 사용해 주시면 돼요. 보호, 부식 저항을 한 선택한 이유가요, 방패에서는 저항력이 되게 높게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높은 티어의 부식 저항을 가져오면은 따로 부식 저항을 챙기지 않, 않아도 괜찮더라고요. 네, 요렇게 사용하시면 되고, 지금 현재까지 제가 보신 장비들 보면은 옵션이 되게 막 좋아 보이기도 하고 막 비싸 보이기도 하잖아요. 요런 것들이 사실 이번 시즌에 나온 요 전승축을 활용하면은 아주 금액을 비싸게 하지 않더라도 어, 내가 원하는 옵션들만 따로 이 그 전, 그 계승을 할 수 있어요. 그, 그러니까 내가 낄 장비에다가 그 옵션만 좋은 다른 장비를 계승시켜 가지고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이 전승축을 활용하면은 좋은 옵션들을 많이 가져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원래 재능을 좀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재능은 제가 어차피 코드를 복사해서 붙여넣어서 그거 해, 해드릴 거기 때문에 유튜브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는 코드를 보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재능은 따로 설명하지 않고 빌드 코드를 보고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현재 저는 이거 한 천억에서 한 이천억까지 막 랜덤으로 나와요. 근데 이게 얘 우리 빌드가 이 디피에스가 좀 이렇게 들쭉날쭉하는 요런 게 좀 많이 심해가지고 어 그렇긴 한데, 근데 평균적으로는 하여튼 천억 정도는 지금 현재는 나오고 있고요. 얘는 나중에 세팅을 또 어떻게 이제 아직 제가 안 한 거가 이 조각상을 좀 안 했거든요. 여기가 이제 뭐 전이 포인트당 크리티컬 데미지 이런 거 좀 쓰고 있는데 물리 스킬 레벨 올라가는 게 딜이 조금 더 강한 것 같더라고요. 요런 것들은 제가 그 더 나중에 뭐 들풀도 구하고 뭐 하고 하면은 그때 좀 그 말씀을 드릴게요. 현재는 그냥 가장 저렴한 게 요거더라고요. 전이 포인트당 크리티컬 데미지. 그래서 이거 위주로 가져오고 있고요. 어, 신의 계보 같은 경우는 제가 직접 먹은 건데 어, 흩뿌리기랑 기묘한 신비가 있어가지고 먹었어요. 근데 이 부분도 더 좋은 부분이 아마 있을 거거든요. 근데 저는 그 일단 요거는 최대한 그냥 가격 저렴한 거, 옵션 그 영향 받을 수 있는 거, 요런 거 한 일억에서 이억 정도 그냥 있으면은 그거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저랑 똑같이 뭐 흩뿌리기나 기묘한 신비 또는 다른 것도 있거든요. 이런 적세라든지 집중의 일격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은 그런 것들이 유효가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어, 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여기서 더 업그레이드 해갖고 하는 거를 영상 올릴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최대한 한번 빌드를 더 어, 결정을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